이번 시간에는요, 올바른 그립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왼손과 오른손을 좀 이렇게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왼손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렷 자세를 하면요, 이 손이 이렇게도 아니고요, 이렇게 있지도 않고요. 그냥 그 중간 정도의 위치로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는 사실 이 상태에서 그립을 이렇게 잡으세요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이거는 조금은 어, 약간 애매하니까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좀 어, 명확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어, 굉장히 더럽네요. <laughs> 네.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이 새끼손가락에 여기에 이렇게 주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바닥을 한번 보세요. 이 주름이 있고요. 여기 엄, 검지와 엄지, 이 검지 손가락 중간에 여기 이렇게 마디가 있죠. 그래서 요 라인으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도록 채를 잡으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거든요. 자, 이 상태로 제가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이렇게 잡는 거죠. 그러면 이 엄지손, 이 검지 손가락이 채를 이렇게 탁 걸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 너무 바닥으로 잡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가락으로 잡는 것도 아니고요. 어, 손가락으로 잡는 거는 맞는데 이 새끼손가락의 이 손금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돼서 이 딱 대보면은 이 검지가 이렇게 딱 걸리는 이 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치로 이렇게 딱 걸린다라는 느낌으로 잡으시고, 이 새끼손가락 요 라인은 받쳐준다는 느낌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여기에 이제 생명선이 있잖아요. 자, 이렇게 이 생명선이 내 채를 이렇게 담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굉장히 잘 견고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주의하실 게 뭐가 있냐면요, 이 엄지와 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이제 잡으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 이렇게 빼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따봉 따봉처럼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이제 너무 이렇게 넘겨 잡으셔서 그냥 이게 몽둥이 잡듯이 잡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잡게 되면 손에 힘이 일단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요. 이 엄지와 검지가 여기가 이렇게 붙는다라는 느낌이 가장 좋은데요. 티 꽂는 거. 그래서 이렇게 티를 꽂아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 양손의 엄지와 검지가 이렇게 쫙 붙어서 이게 좀 빈틈이 좀 없다라는 느낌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엄지와 검지의 요 간격을 이렇게 T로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오른손 그립을 볼게요. 이 오른손을요, 또 너무 이렇게 덮어 잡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덮어 잡게 되면요, 지금 화면상에서는 보이지 않는데 여러분들 해보시면 알아요. 오른손이 굉장히 이렇게 왼손 위로 이렇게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은 이제 어드레스를 서게 되면 오른팔은 오른손이 왼, 왼팔보다 이렇게 좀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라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덮지는 않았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반대로 또 너무 이렇게 뒤집어서 좀 이렇게 뒤집어서 잡진 않았는지를 <laughs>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그래서 오른손의 올바른 그립의 방법은요, 제가 여기다가 점을 찍을 거예요. 한 요쯤이요. 자, 요쯤에 점을 찍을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왼손에 이렇게 볼 거니까 왼손 한 중간 정도에 이렇게 점을 찍겠습니다. 보이시죠? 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생명선과 여기 엄지손가락에 점을 찍어 놨는데요. 이 생명선이 이 엄지손가락이랑 딱 점을 맞는다, 점이 만난다, 똑딱이 아시죠? 똑딱이를 딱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딱 덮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너무 감아잡게 되면 지금 생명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 감아잡게 되면 생명선과 이 점이 맞지가 않겠죠. 또 반대로 너무 이렇게 뒤집어서 잡게 돼도 이 점과 이 점이 만나지 않겠죠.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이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탁 덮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립을 한 편 올린 적이 있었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왼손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왼손에서는요, 요 두 번째 손가락에 이 손바닥에 가까운 이 마디, 그리고 이 손바닥에 이 새끼손가락의 요 두툼한 요 부분, 요 부분이 이렇게 만나는 듯이 먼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이걸 잡으러 들어갈 때 어떻게 잡으시냐면요. 저는 가장 좋은 게 우리가 차렷 자세를 하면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그냥 차렷 자세 하면 요 손의 모양이에요. 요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 게 가장 이렇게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잡히는 게 가장 좋은데, 어, 많은 분들이 옆에서 봤을 때 힘을 들여서 막 이렇게 잡거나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게 아니라 옆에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두 번째 손가락의 요 마디와 이렇게 지나갈 수 있도록 잡아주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막 힘을 들여서 잡지 마시고요. 그냥 옆으로 촥 이렇게 오게끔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왼손에서의 엄지손가락의 위치는요. 이 위치를 생각하시기보다 이 엄지손가락의 손가락과 이 손의 이 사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왼손 엄지손가락의 위치는 찾아가실 수 있어요. 굳이 제가 정가운데 놓으세요, 뭐 약간 이렇게 놓으세요 말하지 않아도 요 사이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딱 잡아주시면 요 엄지손가락의 위치는 자연스럽게 잘 찾아갑니다. 그 다음에 왼손에서의 중요한 손가락은요, 요 세 손가락이에요. 요 세 손가락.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그립을 정말 올바르게 잡았다라고 하면요, 이렇게 딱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이 생명선 있잖아요. 왼손에서의 요 생명선이 이렇게 자, 잘 이렇게 비스듬하게 들어간 상태에서 왼쪽에 이 생명선이 내 클럽을 이렇게 누, 만나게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 오른손은, 오른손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손도 막 이렇게 감아잡거나 너무 밑으로 쑤시고 들어가거나 이런 거보다 그냥 정말 옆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은데요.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자, 오른손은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옆으로 다가와서 잡아주시고요. 최대한 이 왼손의 엄지손가락이 좀 안 보이게끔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를 좀 오버해서 이렇게 너무 감아 잡으시면 어드레스를 섰을 때 오른팔이 이렇게 너무 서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른손을 감아 잡는 느낌보다 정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냥 옆으로 탁 그냥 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요때 엄지손가락은 또 어디에 있어야 되냐, 이렇게 똑바로 있어야 되냐, 이렇게 있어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열두 시보다는 한 열한 시? 열한 시 반? 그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힘이 없으면 탁 힘을 빼면은 약간 요렇게 옆에 열한 시 정도 위치를 하는데 이거를 누르니까 자꾸 열두 시냐 열한 시냐가 궁금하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너무 이렇게 클럽과 일자로 이렇게 엄지손가락 놓게 되면요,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얘가 이렇게 밀어요. 오히려 얘가 이렇게 받치고 있어야 훨씬 더 좋은데 얘가 이렇게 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립 잘 보시면 여기 빵꾸, 그, 어, 장갑이 빵꾸가 많이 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그립 여기가 다 닳아서 자꾸 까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 양손에 이 엄지와 검지가 너무 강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오른손 그립 같은 경우에는 요 세 번째 손가락 중지와 약지에만 조금 힘이 가해지는 게 좋아요. 나머지는 다 필요 없는 손가락입니다. 그래서 어, 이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이 양쪽 두 손가락은요, 그냥 얹어 놓는 느낌이지 얘네가 하는 일은 없어요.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양쪽에 어, 엄지와 검지의 힘 때문에 사실 좀 스윙이 간혹 이제 실수가 나오곤 하거든요. 그래서 어, 왼손에서는 요 세 손가락, 그리고 오른손에서는 요 두 손가락, 그래서 총 다섯 손가락에만 힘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제가 이 두 손가락 상관이 없다고 해서 그냥 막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는 거 아니죠? 네, <laughs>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손도 한 가지 제가 좀 빼먹은 게 있는데, 오른손도 마찬가지로요. 이 엄지손가락과 요 사이에, 이 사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양쪽 다. 이렇게. 그래서 빈틈이 좀 없게끔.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립 같은 경우에 뭐 훅 그립이 있고 윗그립이 있고 스퀘어 그립이 있잖아요. 근데 어 보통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이 골퍼가 위에서 봤을 때 뭐 뼈마디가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면 그냥 가장 적당한 스퀘어 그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이거를 내가 올바르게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를 좀 확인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스스로. 뭐가 있냐면요. 자, 왼손 그립만 딱 잡아놓고 딱 들어요. 딱 든 상태에서 새끼손가락 떼고요. 자, 네 번째 손가락 떼고요. 세 번째 손가락 떼고요. 딱 떼면 올바르게 잡으시면요, 이렇게 걸립니다. 저 딱 잡고 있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위크하게 잡았다고 이렇게 뒤집어 잡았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 떼고요, 넷째 손가락 떼고요, 세 번째 손가락 떼고요. 자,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건 올바르게 견고하게 잡은 게 아니에요. 자, 그럼 반대로 제가 너무 후, 이제 훅 그립으로 잡았다고 칩시다. 마찬가지예요. 새끼손가락 뗐어요? 넷째 손가락 뗐어요? 셋째 손가락 뗐어요? 지금 거의 어, 막 이 두 손가락으로 잡고 있는 힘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잡은 거를 체크를 하실 때 딱 하나, 둘, 셋, 넷 다 딱 뗐을 때 이 엄지손가락까지 뗐을 때 이 두 번째 손가락과 손가락과 여기 제 요 두툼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이렇게 탁 걸리는 느낌이 있으면 아, 내가 지금 잘 잡고 있구나로 스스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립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채를 위로 올린 상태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클럽이 아래로 떨어질 만큼 약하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굉장히 손이 아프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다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 클럽이 아래로 떨어질 만큼 힘을 쭉 빼, 빼서 클럽 아래로 툭 하고 떨어뜨려 주세요. 자, 다음 방법은 이번에는 그립이, 그립의 힘을 빼는데 이 클럽이 떨어지기 바로 일보 직전까지 여기서 내가 조금만 더 힘을 빼면 클럽이 떨어질 것 같다. 그 정도까지 힘을 빼주시는 거예요. 자, 저도 빼볼게요. 어, 네. 요 정도면은 여기서 조금만 더 빼면 바로 떨어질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클럽을 앞으로 쭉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내려보면 확실히 헤드 무게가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면서 그립의 힘이 살짝 쥐어지거든요. 딱 그 정도가 바로 올바른 그립의 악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또 너무 힘을 빼세요 라고 설명을 드리면, 아, 그립에 힘을 빼면 채가 빠질 것 같아요. 아니면 채가 진짜 막 던져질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실제로 제가 이렇게 그립의 악력 좀 힘을 좀 빼세요 라고 설명을 드렸더니 정말 그냥 이렇게 놔버리시는 <laughs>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놔버리는 거는 아니고요. 정말 어느 정도로 힘을 약하게 잡아야 되지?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 궁금하시면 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떨어뜨려 보고, 그 다음에는 떨어지기 일보 직전까지 힘을 뺀 상태에서 앞으로 클럽을 이렇게 내려보면 확실히 이 헤드의 무게가 착 느껴지면서 그립의 악력이 살짝 더 쥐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자, 그 상태가 바로 올바른 그립의 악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 그립의 악력 설명을 드릴 때 제일 가장 많이 비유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고스톱 이거든요. 여러분 고스톱 많이 쳐보셨죠? 이 고스톱을 칠 때 우리가 손에 힘이 이렇게 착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착 털어줘야 이 손맛이 쫙 붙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것과 같은 원리예요. 고스톱 칠 때 우리가 손에 힘을 꽉 주고 패를 쥔 상태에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쫙쫙 맞는 그 손맛을 느끼기가 어렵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그것과 같은 원리로 이 골프에서도 그립의 악력을 조금 약하게 잡으셔야 훨씬 더 리드미컬하고 부드럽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 클럽을 이렇게 할, 어, 좌지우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그립의 악력을 약하게 잡는 것을 좀 권장해 드리고요. 어, 그리고 확실히 제가 설명해 드린 연습 방법으로 해보시면 내가 그동안 얼마나 강하게 잡아왔던가를 아마 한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